스마트팜과 수경재배를 통해서 저희의 취지는 그거였어요.
네. 네.
최근에 학교에 그 유휴교실이 좀 많잖아요.
네, 그쵸.
학급수가 줄고 학력 인구가 줄어서 그런 빈 공간, 그 공간에 우리가 이제 그런 스마트팜이나 수경재배 농장을 좀 만들어 보자. 그런 게 저희가 처음 취지였습니다.
음,
아시다시피 최근에 그 장마가 좀 길었잖아요. 지난 여름에.
그쵸. 음.
그것 때문에 그 채소값이 상당히 좀 변동이 심했다는 걸 학생들도 경험했고 저도 경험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그 말은 이런 기후의 변화가 우리 식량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.
네. 음,
영향을 넘어서서 이제 위협을 줄 수 있다는 좀 위기의식을 가졌던 거죠. 그래서 저희가 직접 한번 그런 우리가 먹거리를 한번 재배를 해보자.
네. 어,
그런 취지에서 과학실 한켠에다가 제 나름대로 식물 공장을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이제 제가 같이 개발해보자라고 해서 둘이서 이제 MIT 사이트를 계속 뒤지고 오픈소스를 수집하고 있었죠.
음, 어,
그런데 한 일주일 만인가 <laughs> 날벼락 같은 소식이 들린 거예요. MIT 미디어 랩이 갑자기 폐쇄가 된 거예요. 폐쇄. 그 친구랑 이제 그 컴퓨터공학과 재학생 그 친구와 둘이서 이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 친구 같이 새로 시작했습니다. 처음부터. 그래서 한국형 이제 스마트팜을 만든 거죠.
어,
상추, 엽채류 위주로 좀 길러봤고요.
어, 네.
그다음에 저 집에서는 따로 과채류도 좀 길러봤는데,
네.
아직 저희가 농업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있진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약간의 어려움도 있었는데, 상추류나 그러니까 엽채류는 충분히 전문적인 지식이 없더라도 누구든지 쉽게 다가갈 수도 있고, 이 수경재배라는 게 굉장히 접근성이 좋아요.
음, 음,
그래서 누구나 쉽게 다가갈 수 있고, 키울 수 있고, 그리고 저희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<laughs> 키워서 선생님들도 나눠드리고, 그다음에 저희들도 좀 먹고.
음, 어,
아, 이 자라다가 그 스마트팜에서 빼니까 잘 안 자라더라고요. 그리고 이전에 꽃상추를 한번 키웠었거든요. 근데 그거 진짜 많이 자랐어요. 막 이따만하게 자라가지고.
집에서 저쪽에다가 씨앗을 물에 불린 다음에 심었거든요.
어,
그 다음에 싹이 트고 이제 그거를 몇 개 뽑아서 먹었어요. 아, 평소 사 먹던 거랑 큰 차이가 없었던 것 같아요.
어, 잘,
기후가 변화하면서 농작물 재배에 혼란이 생길 수도 있는데 만약 이런 게 이제 잘 보급만 된다면 그런 농작물도 개인이 재배해가지고 건강한 음식을 지속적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번 활동이 되게 약간 환경적으로 보나 전 지구적으로 보나 되게 의미 있었던 프로젝트였던 것 같고 앞으로도 이제 이런 프로젝트를 할 기회가 되게 많았으면 좋겠어요.
근데 아까 말씀하신 이 스마트팜이랑 수경재배랑 기후변화 위기 교육, 이거를 특정 수업 시간에 녹여내는 것도 중요한데, 저는 정말 교실 한켠에, 벽 한켠에 이렇게 수경재배 농장이 있다면 그거는 이제 저는 잠재적인 교육과정이라고 보거든요. 아이들이 우리가 이렇게 왜 식량을 생산해야 될까? 그 이유는 정말 지속 가능한 기후위기 대응 교육 아니고서는 설명하기 쉽지 않거든요.
일 도와주셔서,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서 그래도 이게 학교 내에서 이런 것들을 실현할 수 있었던 게 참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.
자, 그런 기후에 나약한 우리 인류가 아니라 이런 기후의 변화를 극복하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먹거리들을 그런 통제된 환경에서 조금 적극적으로 대응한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어쩔 수 없는 변화도 있거든요. 지구라는 그런 존재가 어쩔 수 없는 기후 변화에 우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우리의 그런 생존이나 자급을 위해서 이런 프로젝트 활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뜻깊은 활동이고요.